9월 30일 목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85편 말씀입니다. 정의와 평화의 입맞춤. 오늘의 묵상 시편 85편 말씀을 김병훈 전도사님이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데로 돌아가지 말지로라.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시편 85편 시인은 이스라엘의 역사가 인간의 역량이나 인간의 방법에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역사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에 의해 움직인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라고 하는 1절의 말씀은 여호와여 당신은 당신의 땅을 어여삐 보셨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깊은 관심을 보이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운명을 바꾸어 주시고 사로잡혀간 그들을 포로에서 놓임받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 악을 덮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여 응분의 대가를 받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은총을 베푸셔서 분노를 거두시고 진노를 돌이키셨습니다. 시편 130편의 노래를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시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유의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받으려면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구원하시고 그와 가까이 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지혜의 기본이 될 뿐 아니라 이스라엘 신앙의 기초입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였을 때는 언제나 하나님 경외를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인애와 진리가 만나고 의와 화평이 입을 맞추는 것이라고 시인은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의 진실에서 나왔고 하나님의 진실은 언제나 사랑으로 나타났습니다. 진실과 사랑은 하나님과의 종적인 신앙의 관계를 보여주지요. 정의와 평화가 입맞추는 것은 다른 사람을 향해 갖는 신앙의 수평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정의를 삶의 기본 원리로 삼고 살아가야 한다 말씀을 하십니다. 정의의 원칙에 따라 사회가 움직일 때 거기에 평화가 깃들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이 땅에 이렇듯 응답을 주실 때 새하늘과 새 땅에서 이루어질 마지막 회복까지 우리는 내다보게 될 것입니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이 말씀은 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총을 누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